네, 이번 제목은 삼억 원이 필요하대서 빌려줬어요 입니다. 어떤 상황인지 볼게요. 딸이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구입하는데 이것저것 다 끌어모아도 삼억 원이 모자라요. 그래서 처음에는 삼억 원을 증여해 주려고 했다가 딸이 증여세를 납부할 자금이 없대요. 그래서 삼억 원을 빌려주기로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나는 삼억 원을 딸에게 줬지만 삼억 원에 대한 증여세가 사천만 원 나와서 딸에게는 이억 육천만 원만큼만 남게 됐어요. 나는 삼억 원을 보냈지만 딸의 통장에는 사천만 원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증여 말고 차입 형식으로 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딸의 자금은 예금이 일억 원 있고 주식 투자한 게 결과가 삼억 원이 있고 은행에서 대출받은 게 삼억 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증여가 아니라 차입 금액으로 해서 부모님 차입 금액이 삼억 원이 있습니다. 이런 자금 상황에 따라서 증빙은 예금 일억 원에 대해서는 예금 잔액 증명서, 주식 삼억 원에 대해서는 주식 거래 내역서, 대출 삼억 원에 대해서는 대출 신청서, 그리고 증여가 아닌 차입 삼억 원에 대해서는 차입 계약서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이거에 따라서 자금 조달 계획서도 자기 자금 쪽에 예금 일억 원 기입하고 주식 매각대금 삼억 원 기입하고 그리고 차입금 쪽에서는 금융기관 대출 삼억 원 기재하고 이제 부모님께 빌린 그 밖의 차입금 삼억 원을 기입하면 되고요. 이렇게 자금 조달 계획서를 작성했고 이렇게 관련된 증빙을 제출해서 잘 넘어갔어요. 문제없이 끝났네요. 야, 이게 증여가 아니라 차입으로 하니까 증여세도 안 내고 훨씬 더 좋네요. 삼억 원을 증여해 준다고 했을 때 그 증여세 사천만 원이 아껴지네요. 너무 좋지만 당연히 우리는 실제 이 삼억 원에 대한 차입금을 은행이나 다른 사람한테 빌린 것처럼 관리를 해야 돼요. 엄마한테 빌렸다고 편하게 이자도 안 주고 뭐 이자를 주더라도 왔다 갔다 하고 하면 안 되고 실제 정확하게 이자라든가 원금이라든가 이런 실질 증빙을 잘 관리해야지, 그렇지 않게 되면은 아까 보셨던 요 증여세 뿐만 아니라 신고불성실, 납부불성실, 가산세도 나오니까 이 부분 잘 유의하셔야 돼요. 네, 오늘은 이상입니다.